내 쪽으로 붙어.
Mid 싸움 많이 나겠지 이번에? Mid 두 개 깔아준다 도부형.
<laughs> Mid 항상 유리해서 피 안 깎일걸? Bottom에 깔아야지. Bottom 피 많이 되구만.
아, 우리는 mana, 나는 mana 저으로 다닐 수 있잖아.
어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억을 삭제해봤자 똑같은 실수만 반복하게 될 뿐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두 개! 더 이상은 안 돼. 이렇게 밑에 깔면 안 좋은 점이 종이 밑에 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빨리 내 댄스나 봐주세요.
잘 추네.
박수신 춤춰본 적 있음?
춤, 춤, 춤. 나 학교 장기장에서 춤춘 적 있음.
아, <laughs> 진짜 어색함. 난 춤춰본 적이 없어.
중학교 2학년, 야, 뭐야, 이거 입에 들어오는 거.
함께 저항하자.
와, 이걸 늑대 들어온다고? 왜 안 보여줌?
소스 코드는 신뢰할 수 없지.
아, 그거 먹으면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세 발 다 먹었어. 이거 먹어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상대도 뭐 먹었나?
상대 카이사 못 먹었을걸? 내가 못 먹었는데.
카이사는 W, 아니, 이 세트 W.
W야?
아, 소 W. 여기까지.
나 한 마리 200. 바보면 계속 하던가.
딜리아는 자기 자신에게 달립니다.
퍼스트
애쉬 실력 좀 는 것 같아.
넌 여기까지다. 반드시 적중한다.
도망갔어. 노플, 노플.
W 맞았고. 세트부터? 이 자식, 이 자식.
아.
아, 얘 또 뭐야.
이길 것 같은데 우리가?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열로, 아래로.
어떻게.
내가 스킬 없는데 왜 이렇게 잘함?
쫄지 마, 쫄지 마. 그부 반피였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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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우씨, 어우씨.
이 녀석을 죽이는 거 없어.
왜 죽어, 죽어.
나 처형, 나 처형, 나 처형. 아이씨. 한 대? 한 대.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
빨리 오면 관문 열어드립니다.
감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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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까 목탄 막자. 아까 bottom 복자. 엽니다. 요호. <laughs> 어제 근데 왜 스택이 왜 이렇게 많이 차있어? 뭐 용쳤나?
의지는 언제나 평화를 능가한다.
이걸 막자를 타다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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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녀석.
단순히 0과 1로만 제한되는 게 아니야.
우리 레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아, 뭐야?
어이? 왜?
버그 걸렸어, 버그.
음? 아, 이 핑크 뭔데 이건 또. 다음 여기.
뺄게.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야지! 그래야지 내가 기다려주지.
아,
이런 걸 다 안 들어가더라, 애들.
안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지? 들어가면 내가 도착하는데.
네, 그거 지나고 나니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나 이게 어떻게 누구야?
근데 싸운다, 또.
매일 올 수 있는 거야.
어? 공? 근데 우리 공이 진짜 뺏을 게 많다, 근데. 사이비. 뒤에 사이버, 뭐.
아, 응?
와우.
쉣.
내가 갔어, 아라마. 이걸 망할 때.
왜 아무도 사일러스 온다, 사일러스. 말파고 온다, 말파고.
사람이 no place.
아, 이거 끌려가지고.
하람이 살려라, 하람이 살려! 방금 보신 분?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방금 기다려 보신 분. 진짜 못했는데.
편을 잘못
니달리 좀 못함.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봐줘, 봐줘, 봐줘.
아니, 왜 날라갔어? 바드궁, 바드궁, 바드궁.
알파공 있다, 라마.
아. 아, 렉 너무 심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따!
GG.
렉 너무 심해.
아오! 뭐 맞았는데 뭐 딜이 2400이나 들어왔냐, 나?
너 풀로 잡아라. 아, 너무 끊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